오늘은 부대찌개 이렇게 들었어요. 양이 엄청 적어. 진공으로 해서 햄을 하나 더 넣어야겠어. 그러면 그다음에 양념장. 안녕하세요, 오윤입니다. 오늘은 부대찌개를 준비했습니다. 그럼 잘 먹겠습니다. 아까 그 부대찌개 보면은 그게 1인분씩 해가지고 1000g, 1kg이었거든요. 다 합쳐가지고. 맛있겠다. 또 부대찌개 쌀밥 빠질 수 없지. 뜨거.
또 부대찌개는 밥을 말아 먹어야 또 제맛이지. 겉절이 올려가지고.
오늘 이렇게 해서 리얼 스팸 부대찌개를 잘 먹었습니다. 아까 저같이 이렇게 스팸 쌓아가지고 먹으면은 짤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고, 저는 오늘 그럼 안녕.